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<laughs> 사 학년 레파토리 수업에 들어갈 거예요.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시죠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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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제가 십사 년 전에 젊음을 불태웠던 홀입니다. 백칠 호. 백칠 호. 후배들이에요. 지금 사 학년. 오늘 이 친구들 이제 레파토리 수업 같이 함께 볼 거예요. 원래는 지금 어, 저기가 앞이었어요. 저기가 앞이고 피아노가 여기 있었거든요. 근데 피아노가 절로 가고 앞을 여길 보고 많이 수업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농구공. 농구공이 이렇게 있어요. 왜지?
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김현웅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김현웅 선생님 아실 거예요. 한국예술종합학교에.
아, 왜, 근데 왜 웃으시죠?
지금 선생님이 카메라에 나온 선생님의 얼굴이 어디가 머리고 어디가 턱인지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이쪽이에요, 머리가.
<laughs> 오늘 잘 부탁드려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아름다운 피아노를 반주해 주실
김나연 피아니스트입니다.
네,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.
부탁드립니다.
네. 여러분, 네, 일단 한 명씩. 어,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네.
네.
저는 사 학년 강윤정.
네, 강윤정 발레리나.
사 학년 박하은입니다.
네, 박하은 발레리나입니다. 오늘 뭐 해요, 레퍼토리 수업 때?
저희 로미오와 줄리엣이랑 스파르타쿠스.
아, 그거 두 개 다 해요, 한 번에?
나눠서. 몇 명은 로미오와 줄리엣 하고 몇 명은 스파르타쿠스.
나눠서 그럼 아,
사 학년 때 원래 파드되 수업이 없었는데 생겨서 좋아요.
네. 좋아요. 화이팅!
두고 안 되고 약간 이렇게 해서 가야 돼요. 그래야 이동이 쉬워. 그 다음에 다시 위에다
이게 스파르타쿠스에서 나오는 리프트예요.
무슨 말인지 알았어?
가장 어려운 리프트죠.
근데 이러고 가면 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야. 왜? 우리가 일로 가니까. 그래서 약간 아주 아주 조금 느낌이.
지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계세요, 선생님께서.
무슨 말인지 알았어? 뒤로 안 가서 뒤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뒤로 가도 오히려 옆 그냥 위에다 쳐가면 되지.
뭐부터 마킹? 자, 다시 한번.
지금 텐트에서 나오는 거예요. 지금 스파르타쿠스를 선생님, 이렇게 연속으로 지금 작품 두 개를 치셨잖아요.
네. 네. 네.
하나당 이제 십 분 정도 되는데 안 힘드세요?
네. 어, 아니요. 하나도 안 돼요.
아니에요?
너무 좋아요.
이런 긴 작품을 어떻게 피아니스트 분들이 이렇게 다 거의 이제 외워서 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아, 이런 작품을요?
음.
이게 오래 하다 보면은 이제 익숙해서 외워지는 거지.
다 익숙해지니까. 아.
이게 전막이라고 하면 저희는 절대 외울 순 없고, 그래도 그래도 유명한 그 뭐 그런 게 있잖아요.
음.
작게 작게 유명한 것들을 빠드데라든지 바리에이션이라든지 이런 거는 외우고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그냥 바로바로 칠 수 있는 게 있죠.
음. 음.
전막은 힘들죠. <laughs>
음. 손목 안 아프세요?
네, 괜찮아요.
그럼 선생님도 혹시 이렇게 피아노로 이렇게 연주하다 보면은 이런 로미오와 줄리엣도 그렇고 스파르타쿠스도 그렇고 되게 좋잖아요.
네.
피아노를 치면서 이제 감정을 느끼시나요?
네. 멜로디 라인의 멜로디 라인이나 화성이나 예, 이런 게 너무 좋아갖고 특히 저는 스파르타쿠스 되게 좋아하거든요.
멜로디. 음. 아, 아다지오.
이 아다지오를 제 예, 가장 좋아하는 아다지오를 갖고 너무 좋아요 저는.
음. 아, 음.
예, 많이 저도 너무 좋아요. 하나도 안 힘들어요.
아. 아, 무용수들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 할 때 느끼는 것처럼 이제 피아니스트 분들도 좋아하는 아- 곡을 이제 연주할 때 되게 그런 감정을 느끼시는 거예요.
네. 네, 맞아요. 그, 예, 예, 예.
음.
무용수마다 진짜 너무 다르니까 표현하는 게 어디를 조금 더 길게 한다든지 어디를 조금 더 그쵸, 감정적으로 뭔가 좀 더 한다든지 그런 걸 저희 이렇게 같이 느낄 수 있고 개개인마다 다르니까 그 맞추는 거에 좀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음. 아, 그렇구나. 그럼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똑같은 작품인데 학, 학생들이 이제 그 보여주는 연기하는 작품마다의 느낌이 다 다른 걸 느끼시나요?
네, 그리고 특별히 어떤 학생은 뭔가 더 음악에 더 잘, 음악을 더 잘 맞춘다던가 그런 게 딱 느껴지는 게 있어요.
음,
어, 어, 이 친구는 좀 더 음악을 더 느끼는구나, 더 아는구나, 뭐 그게 있어요.
음, 그런 걸 딱 보면서, 어, 음, 음, 아, 그렇구나.
확실히. 음.
감사합니다. 아, 옆에서 촬영하면서 음악 듣는데 너무 좋아요.
아,
확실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또 내가, 저는 이제 스파르타쿠스보다 로미오와 줄리엣을 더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.
음, 너무 처음에 그 로미오와 줄리엣 딱 등장할 때 그게 좀 너무 좋아서.
음, 음, 음. 아.
아무튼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.